벤큐 조위 EC C W 무선 게이밍 마우스는 게이머를 위해 설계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좌우 비대칭 디자인은 오른손잡이에게 최적화되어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삼천삼백칠십 센서를 탑재해 빠르고 정확한 반응 속도를 자랑하며 향상된 수신기로 무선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연결을 유지합니다. 플러그 앰퍼샌드 플레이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설치 과정 없이 바로 게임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. 게임의 승리를 위해 이 마우스를 추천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